유월 이십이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실수할 때조차, 우리가 죄악 가운데 머물 때조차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쫓아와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날마다 감격하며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장 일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번에 말씀 가운데서요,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해서 블레셋 땅 가드로 가서 아기스의 돌봄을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다윗은 아기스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방 민족들을 치면서도 그에게 이스라엘 자기 민족을 치는 것처럼 거짓을 고했습니다. 그가 거짓말을 할수록 다윗을 향한 아기스의 신뢰는 더 높아지게 됐죠. 그리고 마침내 그는 다윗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민족과 전쟁하러 나아가자 라고 말하면서 다윗을 이스라엘과의 전쟁 가운데 참여시키게 합니다. 그리고 그 지금 그 상황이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은 군대를 모아서 아벡이라는 곳에서 진치고 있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샘 곁에 진쳤습니다. 이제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금 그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군사들을 인솔해 나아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 그 군사들 중에 한 명, 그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블레셋 땅에 왔지만 지금은 자기 민족 이스라엘 백성과 전쟁하는 그 군사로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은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눈에 보여지는 것으로 보면 블레셋의 아기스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이 전쟁에 억지로 참여했지만 사실 그는요, 이스라엘 민족의 다음 왕이 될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예요. 그런데 지금 자신의 민족을 치기 위한 그 전쟁 가운데 참여해야 되는 이 다윗의 마음은요, 너무 힘들었을 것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러자 이 일을 막아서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요, 아기스처럼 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어요. 다윗은 바로 이스라엘의 왕 사울의 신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가 골리앗과 싸웠을 때에 그 백성들이 무엇이라고 얘기했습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다 라고 그를 칭송했던 자예요. 다윗은 한마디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영웅이 된 이스라엘의 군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다윗이요, 이스라엘 민족과 싸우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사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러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그를 믿겠습니까? 언제든지 다윗의 마음은 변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칠 것입니다 라는 다윗을 향한 불신으로 그들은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기스 왕을 지금 설득하고 있어요. 그는 이 사울의 신하 다윗인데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던 그런 자입니다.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합니다. 그를 왕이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십시오. 분명히 전쟁 가운데 나아가면 다윗은 우리의 대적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이스라엘 민족을 치러 나가는 것 같지만, 우리 편인 것 같지만 그는 마침내 이스라엘 편이 되어서 우리의 대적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다윗을 돌려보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 아기스는 어떤 마음이냐면요, 다윗을 신뢰하고 있어요. 다윗이 지속적으로 이스라엘 민족과 전쟁했고 그 모든 것을 약탈해서 가져왔기 때문에 다윗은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민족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그런 영웅이 아니다라고 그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의 허물을 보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다윗을 두둔합니다. 그러나 다윗을 향한 블레셋 사람들 방백의 불신은 컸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 아기스는요, 자신의 생각을 꺾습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부르죠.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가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는 지금 너가 우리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과 싸워도 난 널 신뢰할 수 있지만 이 블레셋의 방백들 수령들은 지금 나와 같은 생각이 아니다. 그러니까 너는 이제 돌아가라. 시글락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평안히 있어라. 더 이상 블레셋 사람의 수령들에게 너가 미움이 되지 않도록, 거슬러 보이지 않도록 너는 돌아가라 라고 말합니다. 이때 얼마나 다윗이 안도했을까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 다윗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실수하고 있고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는 다윗의 삶을 붙잡고 계신 겁니다. 다윗이 신실하기 때문이 아니라 다윗을 향해 선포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다윗을 붙잡고 계신 거예요. 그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그가 이스라엘 자기 민족, 자기 백성들을 치지 못하도록 지금 모든 상황과 환경을 지금 하나님은 다스리고 계신 겁니다. 다윗은 아기스에게 서운하듯이 이렇게 말하죠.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여기서 지금 내 주 왕의 원수가 누구죠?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거예요. 나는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겠다. 아기스 왕이여, 난 당신 나의 왕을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라고 말은 했지만 사실 다윗의 본심은 아니었죠. 그러자 아기스가 다시 그에게 말합니다. 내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우리, 그가 우리와 함께 전쟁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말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다윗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서 그곳을 떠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얼마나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삶 속에서 두려움에 압도당해서 잘못할 때가 있어요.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더 이상 신뢰하지 못해서 우리의 방법대로 거짓을 행하고 죄악된 삶에 머물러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좌절하지 마십시오. 넘어져 있지 마십시오. 주저앉지 마십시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인생을 붙잡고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이 주신 은혜에 감격함으로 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